안녕하세요. 브이독서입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시간 참 빨리 가죠? 이제 다음 주면은 십일월도 끝이 납니다. 올해도 시간이 정신없이 흘러갔습니다. 오늘 자기신뢰, <clears throat> 의무의 수행, 직접적, 직접적, 직접적 혹은 반영적 방식, 직접, 직접적, 직접적 혹은 반영적 방식, 의무의 수행, 직접적 혹은 반영적 방식. <clears throat> 잘 알려진 세상의 기준을 거부하면 대중은 당신이 모든 기준을 거부하고 도덕률 폐기론을 믿는다고 생각한다. 의무의 수행, 직접적 혹은 반영적 방식. 잘 알려진 세상의 기준을 거부하면 대중은 당신이 모든 기준을 거부하고 도덕률 폐기론을 믿는다고 생각한다. 사실 대담한 쾌락주의자는 그럴듯한 철학의 이름을 빌려 자기 범죄를 치장하는 법이다. 사실 대담한 쾌락주의자는 그럴듯한 철학의 이름을 빌려 자기 범죄를 치장하는 법이다. 그렇지만 사람에게는 의식의 법칙이 남아있기에 스스로 죄악을 의시한다. 그렇지만 사람에게는 의식의 법칙이 남아있기에 스스로 죄악을 의식한다. 죄악을 속죄하는 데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죄악을 속죄하는 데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직접적인 방식과 직접적인 방식과 반영적인 방식 중 반영, 직접적인 방식과 반영적인 방식 중 반, 반영적인 방식 중 죄악을 속죄하는 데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직접적인 방식과 직접적인 방식과 반영적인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하여 일련의 의무를 수행함으로써 자신을 깨끗이 해야 한다.
죄악을 속죄하는 데에는 두 방식이 있는데 직접적인 방식과 반영적인 방식 중 하나를 선택하여 일련의 의무를 수행함으로써 자신을 깨끗이 해야 한다. 반영적인 방식은 반영적인 방식은 어떤 대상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의무를 수행하는 것을 뜻한다. 반영적인 방식은 반영적인 방식은 어떤 대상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의무를 수행하는 것을 뜻한다. 반영적인 방식은 어떤 대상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의무를 수행하는 것을 뜻한다. 가령 아버지, 어머니, 사촌, 이웃, 고양이와 개 이런 대상들과의 관계를 충족시켰는지 혹은 그들 중 누군가가 당신을 비난하지는 않았는지 고려하며 의무를 수행한다. 가령 아버지, 어머니, 사촌, 이웃, 고양이와 개 이런 대상들과의 관계를 충족시켰는지 혹은 그들 중 누군가가 당신을 비난하지는 않았는지 비난하지는 않았는지 고려하며 의무를 수행한다. 직접적인 방식은 직접적인 방식은 이런 반영적인 기준을 무시하고 스스로 무죄를 선언하는 것이다. 직접적인 방식은 이런 반영적인 기준을 무시하고 스스로 무죄를 선언하는 것이다. 나에게는 자신만의 엄격한 주장과 나에게는 자신만의 엄격한 주장과 완벽한 경계가 있다. 나에게는 자신만의 엄격한 주장과 완벽한 경계가 있다. 이 방식은 이 방식은 소위 의무라고 하는 이 방식은 소위 의무라고 하는 여러 행위에 그런 명칭을 붙이길 거부한다. 이 방식은 소위 의무라는 여러 행위에 그런 명칭을 붙이기를 거부한다. 내가 그 경계 내의 요구사항을 따를 수만 있다면, 내가 그 경계의 내가 그 경계 내의 요구사항을 따를 수만 있다면 대중적 기준은 무시할 수 있다. 내가 그 경계 내의 요구사항을 따를 수만 있다면 대중적 기준은 무시할 수 있다. 이런 법이 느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루만이라도 하루만이라도 그 계율을 지켜보라고 권한다. 하루만이라도 그 계율을 지켜보라고 권한다. 인류 공통의 동기들을 인류 공통의 동기들을 내던지고 인류 공통의 동기들을 내던지고 인류 공통의 동기들을 내던지고 자기 신뢰를 스승으로 삼는 사람이라면 자기 신뢰를 스승으로 삼는 사람이라면 내면의 상과 같은 것이 있어야 한다. 내면의 상과 같은 것이 있어야 한다. 내면의 상과 같은 것이 있어야 한다. 인류 공통의 동기들을 내던지고 자기 신뢰를 스승으로 삼는 사람이라면 내면의 상과 같은 것이 있어야 한다. 그런 자들의 마음은 아주 높고 의지를 굳건하고 그런 자들의 마음은 아주 높고 의지를 굳건하고 시야가, 시야는 아주 밝아서 그런 자들의 마음은 아주 높고 의지가 굳건하고 시야는 아주 밝아서 그는 스스로 교리, 사회, 법률이 될 수 있고 그가 정한 순일한 목적은 남이 따르는 필연의 철칙이 될 수도 있다. 인류 공통의 동기들을 내던지고 자기 신뢰를 스승으로 삼는 사람이라면 내면의 상과 같은 것이 있어야 한다. 그런 자들의 마음은 아주 높고 의지는 굳건하고 시야는 아주 밝아서 그는 스스로 교리, 사회, 법률이 될 수 있고 그가 정한 순일한 목적은 남이 따르는 필연의 철칙이 될 수 있다.
오늘 자기신뢰 내용 조금 나누어 봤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 십일월의 넷째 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나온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성공한 마이클 잭슨부터 뭐 간디까지 영향을 받았다고 하니까 영향을 받았다고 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